자, 이번에는 용량형 센서를 적용을 해야 되겠죠. 그죠? 우리 용량형 센서에 IO 리스트를 하나 띄워놓고, 자, I2.2, I2.2는 용량형 센서래요. 용량형 센서. 마찬가지로 얘도 동작 조건은 앞에 컨베이어가 살았을 때, 그죠? 요거랑 똑같은 거죠. 앞에 컨베이어 살았을 때 10.7. 그때 자, 코일 뭐예요? Shift F7이죠. 코일에서 이거는 M11.1이라고 할까요? M11.1. 자, 용량형 센서로 감지가 됐을 때는 M11.1이라는 코일을 살려서 자기유지를 지금 하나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M11.1로 자기유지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요 11.1의 태그의 이름은 얘는 비금속 감지가 아니죠. 그죠? 왜냐하면 용량형 센서는 금속에도 감지하잖아요. 비금속에도 감지하고. 그죠? 일단 용량형 센서라고 하는 놈은 물체가 감지가 됐다 안 됐다를 판단하는 거지 얘가 금속이다 비금속이다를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용량형 센서가 감지됐다고 해서 얘는 비금속이다 라고 이렇게 판별을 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얘는 단순하게 물체 감지가 되는 거죠. 물체 감지, 공작물 감지, 그죠? 공작물 감지가 되는 거죠. 요 놈은 공작물 감지가 되는 거예요. 자, 공작물을 감지했는데 그러면 도대체 우리가 금속이라는 것은 분명히 유도형이 감지가 되면 금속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그럼 비금속이라는 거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비금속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물체가 감지가 됐는데 금속이 아닐 때, 그죠? 조건은 그렇게 달아야 되겠죠, 그죠? 자, 물체가 감지가 됐는데 금속이 아닐 때 우리는 이거를 비금속이라고 하자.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예요.
자, 공작물이 감지가 됐는데 금속이 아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자, 이렇게 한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용량형 센서가 딱 감지가 됐어요. 여기 센서가 딱 한번 들어왔어요. 그죠? 센서가 들어오면 공작물 감지했다라고 하는 자기유지를 하나 살리죠. 그죠? 자기유지를 살렸는데 금속 감지가 안 됐어요. 금속 감지가 아니면 이거를 비금속이라고 하자. 자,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까? 일단 저 회로가 논리적으로는 이해가 돼요? 용량형 센서가 딱 감지됐어요. 얘는 컨베이어에서 그냥 싹 지나가니까 한번 감지되고 꺼지잖아요. 그죠? 그죠? 센서라는 놈은 지나갈 때 한번 감지되고 꺼져요. 근데 한번 신호가 딱 들어왔을 때, 우리가 자기유지를 이용해서 일단은 공작물 감지라고 하는 하나의 비트를 살려주는 거예요. 뭔가 감지됐잖아요. 그죠? 용량형 센서가 들어왔으니까 금속인지 비금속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뭔가 공작물이 하나 지나갔다. 기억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공작물 감지라고 하는 신호로 자기유지를 일단 살려놓습니다. 그죠? 그런데 만약에 그놈이 금속이었어. 금속이면 저 위에 유도형 센서 감지되겠죠. 그죠? 그죠? 유도형 센서 감지되면 금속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감지했다라고 이제 신호가 딱 살잖아요. 그죠? 그래서 공작물이 감지가 됐는데 금속이 아니면 그때 이거를 비금속이라고 하자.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한 거예요.
다시 한번, 자, 우리가 이제 센서를 감지하는 방법은 이런 방식을 지금 쓰는 겁니다. 유도형 센서가 감지가 되면, 지난 시간에 했던 거죠. 그죠? 센서가 한번 딱 감지가 되면, 진짜 이제 금속인 경우에는 유도형 센서에 반응을 하니까, 유도형 센서가 감지가 되면, 아, 금속이 감지가 됐다라고 하는 이 비트를 우리가 딱 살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신호를 자기 유지시켜 주는 겁니다. 그죠? 왜냐? 유도형 센서는 오로지 금속에만 반응하니까 무조건 유도형 센서가 켜졌다는 거는 무조건 얘는 금속이에요. 예, 그러니까 간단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금속을 배출을 할 때는 굳이 용량형 센서는 쓰지도 않았어요. 그냥 단순하게 유도형 센서만 가지고 금속인지 아닌지를 판별을 할 수 있었단 말이죠. 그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는 비금속을 내가 밀어낼 거야. 그러니까 분명하게 금속인지 얘가 비금속인지를 분명하게 탁 분별을 해야 돼. 금속은 그냥 보내버리고 비금속을 우리는 밀어낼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단은 용량형 센서를 써야 돼. 그래야지만 물체가 지나간 거를 우리가 인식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용량형 센서를 추가를 한 거예요. 근데 이 상황에서 자, 용량형 센서면은 우선은 공작물이 감지됐다라고 인식을 하고, 그리고 나서 금속이 아니면 비금속이라고 하자. 이렇게 지금 우리가 회로를 만들었는데 과연 이게 동작하겠는가를 지금 내가 물어보는 거죠. 그죠? 작동하겠는가? 한번 해봅시다. 테스트 해봐야 알겠죠. 그죠? 여러분들이 이거를 시뮬레이션이 안 되면 동작을 시켜보면 어떻게 되는지 알겠죠. 그죠? 한번 해봅시다. 네. 자, 우리가 이거 모니터링을 이제 한번 잘 봐야 됩니다. 모니터링을 잘 봐야 돼요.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어떻게 동작하는지. 지금 지금 우리한테 이제 중요한 건 뭐냐? 지금 중요한 거는 금속이 감지가 되는지 비금속이 감지가 되는지 어떤 놈이 동작이 되는지를 우리가 잘 한번 봐야 됩니다. 자, 제가 일단은 금속을 한번 넣어 볼게요. 금속을. 예, 공작물을 금속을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금속입니다. 잘 보세요. 자, 금속은 일단 정상적으로 금속 감지라고 하는 게 잘 들어오죠. 그죠? 예. 자, 이번에는 비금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금속. 자, 비금속 공작물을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비금속 잘 들어오네요. 그죠? 그죠? 자, 중요한 건 그러면, 아, 좋다. 그러면 금속과 비금속이 잘 구분이 된다라고 하면 이제 우리가 그 밀어내는 공정만 조금만 수정을 해주면 되겠죠. 그죠? 어떻게 수정을 하면 될까요? 자, 지금 여기서 우리가 지금 요 타이머, 이 0.8초짜리 요 타이머가 하는 역할이 뭐예요? 이 타이머가 하는 역할은 금속 감지하고 조금 있다가 배출로 이어지는 동작을 해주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거는 금속을 밀어내는 게 아니라 비금속을 밀어줘야 되니까 요 놈을 잘라내서, 요 놈 잘라내서 요 비금속 1대라고 하고 여기다가 넣어줘야 되겠네요. 그죠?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줘야 되겠네요. 비금속 1대, 비금속이 감지가 됐을 때 그때 0.8초 있다가 이렇게 밀어내는 걸로 이렇게 만들어 줘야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면 지금 이제 금속 감지일 때라고 하는 앞에 조건을 달았는데 이거는 우리가 좀 공통적으로 요 컨베이어를 씁시다. 컨베이어. 금속 감지라고 하지 말고 M10.7 컨베이어 공정이 살았을 때 이렇게 이 센서가 감지가 돼서 타이머가 동작하면 그때 배출 전진하는 걸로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금속.
지나갔고, 비금속. 네, 비금속 잘 밀어냈고, 다시 한번 금속. 일단 동작상에는 문제 없죠, 그죠? 맞나요? 동작 잘 되나요? 응? 동작 잘 돼요? 돼요, 안 돼요? 잘 되죠, 그죠? 네. 지금 동작상에는 지금 현재는 큰 문제가 없죠. 다만 여러분들이 이거 유심히 보셨으면 아마 이거를 좀 보이는 사람도 있었을 텐데 잘 보시면요. 금속이 지나갈 때 당연히 금속이니까 금속이라는 게 감지가 되죠. 그죠? 얘가 ON이 되는데 잘 보시면 용량형 센서도 똑같이 반응을 해요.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공작물 감지라는 것도 되고, 이건 당연한 건데 비금속이라고 하는 신호가 한 번 들어옵니다. 왜 들어올까요? 잘 보세요. 비금속이라고 하는, 내가 금속을 지금 보내는데 비금속이라는 것도 한번 들어옵니다. 잘 보세요. 그죠? 비금속이라고 하는 이 비트가 한번 살았다가 꺼지죠. 그죠? 예. 그래서 얘는 요 센서가 지나가는 시간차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시간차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 지금 컨베이어가 이렇게 있으면 이 위에 센서 모듈이 이렇게 있고, 여기에 지금 용량형 센서가 있고, 이쪽 방향으로 지금 유도형 센서가 있어요. 그래서 공작물이 여기를 이제 지나갑니다. 공작물이 이렇게 이제 지나가는데, 이쪽 방향으로 쭉 지나가는데 어떤 게 먼저 감지가 돼요?
여러분들이 꼭 한번 손으로 밀어보면 알겠지만 용량형 센서가 먼저 감지가 돼요. 요 용량형 센서가, 얘가 공작물이 여기쯤 들어오게 되면 용량형 센서가 먼저 반응을 합니다. 얘가 먼저 반응을 하니까 어떻게 돼요? 요놈이 먼저 반응한다는 거죠. 얘가, 그죠? 얘가 먼저 반응하니까 어떻게 돼요? 공작물 감지했다라고 하는 것이 들어오면서 동시에 아직 금속 감지가 안 됐기 때문에 비금속이라고 하는 것도 같이 온이 되죠. 그러다가 얘가 조금 더 들어오게 되면 그때 유도형 센서가 감지가 돼요. 금속인 경우. 그래서 유도형 센서가 감지가 되면 금속 감지라고 하는 것이 살아서 얘를 끊어주는 거죠. 조금 전에 비금속 잠깐 살아있던 거를 끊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0.8초 이내, 그죠? 지나가는 시간이 0.8초 이내에 끊어줘야지만 결국은 이제 정상적으로 일단 금속은 배출을 안 하고 밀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지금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단순하게 우리가 지금 동작상에는 지금 문제가 없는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우리 그 이제 설비 자동화 기능사 같은 거를 할 때 그런 부가 조건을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금속이면 빨간색 램프를 켜고 비금속이면 주황색 램프를 켜라. 이런 조건을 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램프를 가지고 우리 금속인지 비금속인지를 딱 확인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금속일 때는 금속을 확인하는 빨간색 램프만 켜줘야 되는데 어떻게 되냐면 비금속 램프가 같이 들어와 버리는 거예요. 왜? 일단 한번 감지가 되니까. 일단 한번 공작물 감지가 돼서 비금속이라고 하는 비트가 이렇게 살게 되니까 들어와 버린다는 거죠. 램프가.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완벽하게 좀 차단을 하려면 약간의 타이머를 좀 적용을 해주는 방법이 있어요.